정말 많이 왔어요. 그래도 다행인 거는 눈이 그렇게 무겁지가 않아요. 그리고 덜 추워서 얼지 않았어요. 정말 이번 겨울은 맑은 날보다 눈 오는 날이 더 많았어요. 이게 마지막 눈이 되길 기대해 보는데 또 모르겠어요. 정말 넘어왔어요. 징글징글합니다. 이제 저 아래까지 또 치워 내려가야 돼요. 조금 전까지도 비가 왔었는데 눈이 또 이렇게 쌓였어요. 밤새 또 눈이 왔어요. 어제 저녁 때부터. 오늘은 3월 17일. 정말 눈이 징글징글합니다. 오늘 나가서 일 봐야 되는데 오늘 나가도 못할 것 같아요. 지금도 계속 옵니다. 아침에 더 왔어요. 정말 징글징글합니다, 눈이. 이게 또 언제 녹아요, 이게. 이놈들은 그냥 눈 위에 퍼다고 앉았어요. 이제 햇살이 났는데 10cm는 왔어요. 화물칸에 또 이렇게 쌓였습니다. 이 눈이 또 빨리 녹아야 되는데 걱정입니다. 언제 녹을지. 언덕길도 이렇게 쌓여서 치우면 내려갑니다.
트랙터가 저 아래까지는 치우고 갔어요. 이 위에도 이렇게 치워놔야 이따가 모래차가 올라오면 위에까지 뿌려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까지는 제가 다 치워야 합니다. 정말 징글징글하게 눈이 왔어요. 이번 겨울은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그만 올 때도 됐는데 비가 오더니만 눈으로 변해서 밤에 춥다 보니까 꽁꽁 얼었어요. 이렇게 치우고 있는데 다 녹아야 나갈 수 있어요. 눈이 어마어마하게 또 옵니다. 오늘은 3월 18일 눈이 다 녹아서 나갔다 왔는데 또 이렇게 쌓였어요. 정말 징글징글하게 옵니다. 내일 나가야 되는데 또 꼼짝 못 하겠어요. 쉬지 않고 계속 와요. 지금 15cm 이상 왔는데 밤새도록 올 것 같아요. 정말 징글징글한 게 와요. 내일 나가야 되는데 또 꼼짝 마라입니다. 12시 넘었는데 나와보니 달이 떴어요. 언제 눈 왔냐면 세상에 이것도 언제 다 치워요? 눈이 어마어마하게 왔어요. 밤 12시에 나와보니까 그때는 눈이 그쳤더라고요. 안개도 잔뜩 꼈어요. 세상에 정말 징글징글합니다, 눈이.
어제 오후부터 밤까지 내린 눈이 이렇게 쌓였어요. 많이 쌓였죠? 안개가 많이 밀려옵니다. 그래서 날씨가 덜 추워요. 그나마 다행입니다. 우선 한쪽만 이렇게 치우고 내려왔어요. 어제 낮에 육누나가 일 보고 왔는데 또 이렇게 쌓였습니다. 그저께 눈이 와서 못 나가서 어제까지 치웠는데 그리고 나갔는데 또 이렇게 됐어요. 이 우로도 많이 쌓였어요. 안개가 너무 많이 밀려옵니다. 오늘은 3월 19일 오전에 교육받고 오후에 대구를 갔다 와야 돼요. 내려가기도 못할 것 같습니다. 저 위에서 삽으로 치우고 빗자루로 쓸고 내려오고 있어요. 저 카브도로 내려가면 거기까지는 제가 치워야 합니다. 거기까지 트랙터가 치우고 그 다음에 제설차가 올라올 수 있어요. 언덕 아래까지는 제가 이렇게 치워요. 항상 트랙터가 여기까지 치워주고 가요. 위로는 안 올라오고. 그런데 제설차는 이렇게 치워주고 가면 위에까지 와서 모래를 뿌려줘요. 또 치우고 빗자루로 또 쓸어야 돼요. 아침 운동 제대로 합니다. 언덕 아래까지는 이렇게 치웠어요.
11시 전까지는 치워줘야 되는데 빨리 치워주기 바랄 뿐입니다. 그래도 물은 잘 내려와요. 물은 잘 내려오는데 이게 걱정이에요. 안개가 좀 벗겨졌어요. 언제 녹을지. 정말 징글징글하게 이번 겨울은 눈이 와요. 남들 보기엔 이게 멋있어 보이죠? 그러나 현실은 눈 치우는 게 걱정입니다. 나가는 길은 다 치고 왔는데 이거는 또 언제 치울지 모르겠어요. 완전 설산됐습니다.